오늘 시편 122편 말씀 짧게 나눌 건데요. 시편은 전체 150편까지 있잖아요. 그 중에 122편부터 134편까지 몇 편이에요? 그럼요? 122편부터 134편까지 몇 편입니까? 120편부터. 헷갈리죠 또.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에는 강한데, 말씀과 성령의 교회라 말씀에는 강한데 산수에는 약해. 15편이에요. 120편부터 134편까지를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합니다. 그래서 표제어가 전부 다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는 제목이 붙어 있거든요. 오늘 본문 122편은 특별히 다윗이 성전에 올라가며 부른 노래라는 표제어가 붙어 있습니다. 다윗의 노래입니다. 근데 다윗 시대에는 성전이 없었잖아요. 성막 시대였어요. 솔로몬의 시대부터 성전이 시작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다윗이 주님의 성전을 얼마나 사모했는지 그 성전을 사모하며 부른 노래를 후대들이 절기 때마다 예배를 드리러 올라가면서 부른 거예요. 다윗의 시에. 그래서 다윗의 노래입니다. 122편에는 성전에 올라가는 다윗의 마음이 어떤지 잘 묘사되어 있는데요. 이걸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뭐냐면 주일에 교회에 올 때의 우리의 마음입니다. 다윗의 마음이 교회에 예배드리러 가는 마음처럼 잘 이렇게 녹아져 있는데 예배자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잖아요. 예배드리러 올 때 우리의 마음이 중요합니다. 정말 마음이 중요해요. 오늘 성전에 오르는 다윗의 마음의 중심이 어떤 것인지 핵심 키워드가 세 단어입니다. 따라합니다. 기쁨, 감사, 간구. 자, 여러분끼리 해보겠습니다. 시작. 기쁨. 다윗이 성전에 올 때 기쁨과 감사와 간구, 소망을 가지고 올라왔어요. 이게 하나님 마음에 합했던 다윗의 마음입니다. 다윗은 왕이라는 칭호보다 예배자라는 칭호가 자연스러운 사람, 그 칭호를 더 원했던 게 다윗이거든요. 그 예배자 다윗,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 합당했고 하나님이 너무나 보기 좋아하셨던 다윗, 하나님 마음에 합한 예배자 다윗의 마음의 중심에는 언제나 기쁨과 감사와 간구가 있었습니다. 그게 성전에 예배드리러 올 때 다윗의 마음의 중심이었어요. 오늘 시간 주의 성령께서 우리 놀라운 교회 주일 예배 드리러 오시는 성도님들, 우리 어린 자녀들부터 아이들이 기쁨으로 달려오고 싶은 교회 비전을 넘어 온 성도가 기쁨으로 달려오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아마 다음 주에나 교회 올 때 보세요. 대문짝만하게 창문에 다 붙일 거야. 성도들이 기쁨으로 달려오는 교회. 저쪽에다가는 아이들이 기쁨으로 달려오는 교회. 아멘. 교회 올 때는 기쁨이 있어야 됩니다. 오늘 메시지 함께 따라합니다. 예배드리러 교회 올 때 필요한 마음의 중심은 무엇입니까?
짧죠? 이 세 단어입니다. 기쁨과 감사와 간구를 가지고 주일에 올 때는 반드시 이 마음의 중심이 있어야 됩니다. 여기가 예배의 승부처입니다. 은혜가 임하느냐, 성령이 임하느냐 임하지 않느냐, 이 세 가지 마음이 있을 때 성령께서 앉아있는 자리를 빼곡히 물 붓듯 기름 부어 축복하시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이 마음이 반드시 필요한데, 제가 어렸을 때 태어나서 제일 먼저 배운 가요가 뭔지 아세요? 좀 홀리하게 뭐 창세기, 출애굽기 이런 거 아니고 가요 한번 같이 들어보시죠. 틀어주세요. 틀어주세요.
저기 보이는 노란 찻집, 오늘은 그녀 세 번째 만나는 날. 마음은 그곳을 달려가고 있지만 가슴이 떨려오네. 새로 산 구두가 어색해. 자꾸 쇼윈도에 날 비춰봐도 멀쓱한 내 모습이 더 못마땅한 그녀를 만나는 곳 100m 전 장미꽃 한 송이를 안겨줄까. 무슨 말을 어떻게 할까. 머릿속에 가득한 그녀 모습이 조금씩 내게 다가오는 것 같아. 하늘에 구름이 솜사탕이.
여기까지 볼까요? 연애하는 마음으로 교회를 오는 거예요, 다윗이요. 오늘 시인이 그렇게 표현하고 있거든요. 연애하는 마음으로 다윗이 성전에 오르고 있어요. 오늘 혹시 교회 올 때나 이런 마음으로 왔다, 용기 내서 손 한번 들어보십시오. 나오세요. 나오세요. 제일 먼저 손 들었어. 이쪽에 한 명 있으니까 더 먼저 들었어. 댁이 어디시죠? 평택? 아산이요. 아산? 아산에서 여기까지 스타벅스 상품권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아산에서 오셨구나. 혹시 나 아산보다 더 멀리서 왔어요, 목사님? 이런 분 계세요? 나 아산은 뭐 무슨 아산이야? 아산. 어떻게 제일 멀리서 오신 분이 이런 마음을 가지고 오셨는지 몰라. 사모함이 있으니까 여기까지 오신 거지, 아산에서. 여러분, 지금 다윗의 마음이 이런 마음인데 성전을 생각만 해도 기쁜 거예요. 1절부터 3절까지 오늘 메시지 다시 한번 읽습니다. 1절부터 3절입니다. 오늘 본문 시작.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에 내가 기뻐하였도다. 예루살렘아, 우리 발이 네 성문 안에 섰도다. 예루살렘아, 너는 잘 짜여진 성읍과 같이 건설되었도다.
다윗이 같이 성전에 올라가자는 사람들의 말만 들어도 가슴이 뛰는 겁니다. 예배드리러 교회 가자는 말만 들어도 감격이 넘치는 거예요. 다윗은 누구보다 예배를 기뻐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다윗성으로 언약궤가 들어올 때 바지가 내려가는 것도 모르고 춤을 췄던 게 다윗이고요. 자기가 거할 것보다 하나님의 성전을 더 사모했던 것이, 그렇게 성전 짓기를 원했던 게 다윗이거든요. 다윗의 희노애락은 예배에 달려 있었습니다. 다윗의 진짜 기쁨은 예배였어요. 2절 보니까 예루살렘 성문 안에 자기 발이 벌써 들어갔대요. 여러분, 기쁨이 있는 사람은요, 행동을 보면 알 수 있어요. 행동이 빨라집니다. 내 안에 기쁨이 있으면요, 엉덩이가 무겁지 않아요. 엉덩이가 가벼워져요. 그래서 교회를 빨리 와요. 발걸음 보면 아는 겁니다. 성전에 들어선 것만, 내 발이 성전에 들어왔다고 합니다. 내 발이 성전에 들어온 것만으로도 감격하고 있는 거예요. 3절은 예루살렘을 잘 짜여진 성읍 같다라고 묘사하고 있거든요. 이건 뭐냐면 성전 안에 올라온 수많은 예배자들이 하나님의 임재로, 빼곡한 임재로 예배자 예배자가 그물망처럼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인 시편 133편에서는 이걸 어떻게 표현합니까? 형제가 연합하고 동거함이 어찌 그리 아름답고 사랑스러운지요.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이게 잘 짜여진 견고한 성읍이에요. 그래서 성도 서로 서로가 예수 안에서 연결되어져 있는 거거든요. 우리 놀라운 교회가 하나님 만나는 기쁨으로, 또 우리 형제자매 만나는 기쁨으로, 기쁨으로 달려오는 주일 예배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환부에 손을 얹고 우리 기도합니다. 여기저기서 아픔이 치유됐다는 얘기가 들립니다. 우리 함께 손을 얹고 기도하고, 물질적으로 어렵고 심령이 어려운 분들 계시면 가슴에 손을 얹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 하나님, 전능하신 우리들의 아버지, 이 시간 보혈의 권세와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주 앞에 기도합니다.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을 이루시는 주께서 오늘 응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믿음으로 손을 얹은 것마다 성령님 기름 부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죽은 자를 살리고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우리 아버지, 오늘 시간 예수의 이름으로 기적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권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치료가 강물같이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우겨싸고 있는 모든 사망 권세 무너질지어다. 더러운 사단 마귀 권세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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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 시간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치유될지어다. 나으릴지어다. 풀릴지어다. 해결될지어다. 더러운 사단 마귀 권세 끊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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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에 평안이 없는 자들, 교회에 오는데 기쁨이 없는 자들, 내가 이 시간 성령의 권능을 힘입어 명하노니 기쁨과 감사와 교회의 사랑은 오늘 회복될지어다. 평안 얻을지어다. 오늘 이후로 어둠에 묶여있는 것이 아니라, 아픔에 묶여있는 것이 아니라, 상처에 묶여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에 묶이게 될 줄 믿습니다. 암으로 고통당하는 환우가 있습니다.
암덩어리가 정상화 세포가 될 수 있도록 성령의 소멸하는 불로 태워 주시옵소서. 성인병이 사라지고 뇌혈관질환, 심장질환, 뼈마디 관절골수, 당뇨로부터 모든 것으로부터 나음을 입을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일하여 주시옵소서. 허리디스크와 신경 근육들로부터 치유함으로 입을지어다. 공황장애, 불면증, 조현증, 대인기피, 알 수 없는 편두통의 문제로부터 치유함으로 지어다. 물질로 고통당하는 자가 있습니까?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주께서 약속하신 것처럼 저들의 생업의 터전에 기름 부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가난이 끊어지고 예수의 능력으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막혀있는 것들, 매인 것들, 실타래가 하나하나 풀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관계 때문에 무거운 짐진 자들이 있습니까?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증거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능력과 권세로 오늘도 기도 응답하심에 감사하며 믿사오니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내주교통, 위로감동, 역사하심의 은총이 기쁨으로 달려오고 싶은 교회로 지어지기를 소원 결단하는 놀라운 게 모든 영가족들 머리 위에, 지난 9년간 몸된 교회를 함께 섬긴 모든 지체들 위에, 저들의 가정과 주의 몸인 이 교회 위에, 주께서 아끼시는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 무궁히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